택배가 왔습니다. 무슨 택배인지 한번 열어볼까요? 고기입니다, 고기. 무슨 고기냐? 자, 메추리입니다, 메추리. 야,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오씨! 털도 있어요, 뭐. 여기 메추리 털도 있네, 털. 와. 야, 이거 어떻게. <laughs> 바로 메추리입니다, 메추리. 짜잔. 어, 처음 시켜봤는데 이거 너무 조그맣잖아. 여보, 이거 한번 봐봐. 이거 봐봐. 너무 조그매.
아이씨.
하나씩 세척을 해가지고 여기 핏물이 좀 남아있어서 이렇게 담가가지고 핏물을 좀만 더 빼겠습니다. 빼놓고 이렇게 간 탁삭삭 해가지고 내일 가져가서 불판에 삭삭삭삭. <laughs> 여덟 마리, 아홉 마리, 열 마리. 자, 요렇게 열 마리. 열 마리를 잘 재워서 잡내를 좀 빼고 좀 요렇게 재워두겠습니다. 재워놓고 잡내 빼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남사 최신남입니다. <laughs> 지금 여기는 강원도 홍천이에요. 눈이 엄청나게 많이 왔죠. 여기는 어, 이게 친한 형 가족들이 운영하는 홍천의 큰 골 쉼터입니다. 큰 골 쉼터. 박스 하나랑 메추리, 메추리도. 와, 물이 많이 생겼네. 빨리 구워 먹어야겠다. 어, 마늘에 절여놨더니 마늘 냄새가 나네. 안녕하십니까. 어, 이제 형은 아빠인데? 형은 아빠잖아요. 이야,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풍경 너무 이쁘죠? 어서오세요. 이게 큰 골 쉼터 예약하고 오시면은 글램핑 느낌으로 고기 구워 먹을 수 있는 곳도 있고, 홍천의 친한 형 성진이 <laughs> 같이 메추리 구워 먹을 겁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여기 그냥 앉아가지고, 와, 이게 아궁이가 있어서 분위기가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불을 피워가지고 숯이 되면 이제 꺼내서 직화로 그냥 아프지 않고. <laughs> 와우,
대포 발사!
강력해. 메추리 처음 먹어보는데 메추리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등부터인가?
이건 되게
<laughs> 오! 오! 와, 미쳤다. 네. 아궁이에 들어간 메추리. <laughs> 아취?
아추야. 아추.
<laughs> 유부남 둘이 <laughs> 와이프 떼놓고 와가지고 지금 메추리 구워 먹고 있습니다.
나 지금 음식물 쓰레기 버리고 있는 중이야.
<laughs> 일하러 온다 그러고 <laughs> 딱 메추리만 꺼먹고 해산.
아니,
<laughs> 네.
빨리빨리 해야 돼.
어, 잘 익는데 그래도? 오, 어, 치킨. 그냥 치킨 냄새인데 냄새는?
굽네 치킨이야?
딱 굽는 치킨, 마늘 갈릭 치킨. 바짝 익혀가지고 뼈까지 으득으득 씹어 먹더라고요.
음.
이거 먹어도 되는 것 같은데?
음, 토종닭 느낌 좀 나는 것 같아요. 오, 음, 간 그래도 잘해왔다. 노릇노릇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와, 바짝 구워야지 이제 뼈채 우덕우덕 씹어 먹으니까. 오, 미쳤다. 요거 먹어도 되겠다. 기다리는 동안 요거를 시원하게 먹기 위해서 쫙. 우와, 으, 후. 눈에 파 묻어두겠습니다. 맥주. 와, 손 시려. 확실히 겨울에는 뭔가 구워 먹는 게 재밌는 것 같아요. 불 앞에서. 네, 이거 그건 익었다. 하나 익었고 왠지 요게 천천히 은은하게 익어가지고 맛있을 것 같아요. 근데 파 묻어놨던 맥주. 우와. 와, 잠깐 넣어도 진짜 차갑다. 와. 와. 한잔 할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수영 많이 받.
아, 역시 운전해야 돼가지고 또 영 점 영영 완전 알코올 제로. 다시 한번 먹어볼까요? 일단 다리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하. 음, 이런 맛이구나. 음, 닭고기랑 개구리 다리 합쳐놓은 맛이다. 음, 뼈도 억세지도 않고. 아, 맛있네. 음, 이게 아궁이 앞에서 위에다가 싹 구워가지고 먹는 메추리 분위기 있고 진짜 맛있습니다. 아, 음, 탔다. 씨. 어, 쥐포 냄새.
어, 괜찮아.
이제 불이 다 올라왔는데요, 여기? 아, 이번엔 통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우와, 음, 아, 육즙이 있으니까 맛있다. 어제 마늘이랑 후추간만 딱 해놨는데, 음,
진짜 집에서 키우는 당근.
그니까, 우와, 아니, 뼈채 씹어 먹으니까 좀 고소하다. 뼈도 뼈채 먹어야 맛있네. 가슴살도 안 뻑뻑하고 쫄깃쫄깃하다. 음, 집어자. 술 먹는 느낌 나죠? 여기다 소금을 살짝 올려서 짭조름하고 맛있는데요?
냄새도 안 나고.
응. 어제 열자마자 냄새 맡아도 잡내가 아예 안 났었어요. 잡내가. <laughs> 형도 빨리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죠? 어, 언제요? 안녕하십니까. 메추리 좀 드세요.
<laughs> 지나가던 동네 냄새 맡고 왔다고. <laughs>
맛이 어떠세요?
아직 모기도 안 나오는데 어떻게 맛을 알아?
<laughs> 어제 후추랑 마늘에다가 살짝 재워놨었어요.
<laughs> 어, 막잔.
응.
형네 아버지도 오셔가지고 관심을 보이셔가지고 다리 하나 드셔봤는데 괜찮다고 나중에 또 구매처 알려달라 그래서 시켜 드신대요. 맛은 확실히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닭고기 미니 버전이라서 확실히 닭고기 맛이 일단은 베이스로 깔려있고 조금 작으니까 얘가 쫄깃쫄깃해요. 그렇다고 질긴 건 아닙니다. 그리고 뼈도 얇으니까 살짝 불에다가 잘 익히면은 그냥 뼈까지 오독오독 씹어 먹을 수 있어요. 그 뼈가 씹으면서 이렇게 고소한 맛이 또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소주 안주예요. 소주 안주. 맥주랑도 잘 어울리는 것 같고 소주랑도 잘 어울리는 것 같고. 됐다. 정리 다 하고 남은 거는 아버지도 메추리 좋아하신다 그래가지고 포장해가지고 엄마 가게에다가 떨겨놓고 저는 이제 다시 서울로 올라갑니다. 처음 먹어보는 이제 메추리인데 맛있더라고요. 그 아궁이 밑에다가 딱 숯불 피워가지고 메추리 딱 구워 먹고, 역시 겨울에는 숯불에다가 구워 먹는 이런 음식들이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감기 조심하시고요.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감기 다 낫고 좋은 컨디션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